고대 시기에 이어 중세 시기에 들어와서도 독도는 울릉도와 함께 조선민족의 삶의 보금자리의 하나로 되었습니다. 조선의 역사문헌 고려사에는 강원도 울진현이 원래 고구려의 우진야현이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독도의 옛 이름이었던 우산도라는 말이 바로 이 우진야현이라는 이름으로부터 파생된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울릉도에서 고구려의 술잔으로 인정되는 유물이 발견되는데, 이것은 오 세기 말 육 세기 초엽 고구려 사람들의 울릉도 독도에로의 적극적인 진출과 활동 적용으로 미루어 보아 이 시기 형성된 우산국이 고구려의 영향하에 있었던 서국이었다는 것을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역사문헌 삼국사기에는 신라가 오백십이 년에 우산국을 자기의 영토에 편입시켰다는 자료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부가 하슬라주 군주로 임명된 것은 지증왕의 통치 시기인 오백십이 년이었다. 당시 계교를 잘 쓰기로 이름난 장수였던 이사부는 우산국 사람들이 섬 사람들이라는 약점을 교묘하게 이용하여 보기에도 무섭고 끔찍하게 생긴 나무 사자들을 수많이 만들어 여러 척의 배에 가득 싣고 가서 우산국을 손쉽게 정복하였다. 삼국시기 이후 발해와 후기 신라 사람들도 울릉도 독도의 해륙길을 이용하여 일본 열도에로의 내왕을 진행하였습니다. 구백십팔 년 고려가 성립된 후 울릉도와 독도를 비롯한 그 주변 섬들을 망라한 우산국은 처음에는 고려에 속한 조공국으로 되었다가 십이 세기 중엽 이후 고려의 울진현에 편입되었습니다. 고려사 지리지에는 우산, 무릉은 본래 두 개의 섬으로서 거리가 멀지 않아 청명한 날이면 바라볼 수 있다라고 씌워져 있는데, 이것은 우산도인 독도와 무릉도인 울릉도가 서로 다른 두 섬이면서 밀접한 관계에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려 봉건국가의 직접적인 통제와 보호 속에서 울릉도의 주민들은 본국과의 끊임없는 연결을 가지면서 계절에 따라 독도에 자주나가 물고기 잡이를 하면서 생산활동을 벌였습니다. 이처럼 조선민족은 첫 통일국가 고려 시기에도 변함없이 울릉도 독도에 대한 영유권을 행사하였습니다.
고려에 이어 리조 봉건정부도 시종일관 울릉도 독도 일대에 대한 주권, 영유권을 행사하였습니다. 리조실록에는 독도가 울릉도와 함께 조선의 섬으로 기록된 자료가 백여 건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육 세기에 편찬된 신중동국여지 승람입니다. 여기에는 독도가 강원도 울진현에 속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사문헌들에는 독도를 지키기 위한 선조들의 투쟁에 대하여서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리조실록인 숙종실록과 중고문헌 비고 등 조선의 역사 기록들과 돗도리본에 전해오는 기록장, 죽도고, 인부연표 등 일본의 여러 역사 기록들에는 십칠 세기 말에 울릉도와 독도의 영유권 문제를 둘러싸고 일어났던 안용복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울릉도 독도에 대한 일본인들의 침략과 약탈이 우심해지자 안용복은 천육백구십삼 년과 천육백구십육 년에 일본 호끼지방의 우두머리를 찾아가 담판을 벌려 울릉도와 독도 두 섬의 조선 영유권을 공식 인정시키고 그에 대한 일본 정부의 확인 문서와 사죄를 받아냈습니다. 안용복 사건 이후 리조 봉건정부는 천육백구십칠 년부터 울릉도 독도에 대한 순찰 제도를 강화하여 외인들의 침략과 약탈을 엄중히 다스리고 주권 행사를 계속하였습니다. 일본의 도쿠가와 막부는 여러가지 결정이나 지령문서 등의 형식으로 된 문서들을 통하여 독도가 조선의 섬이라는 것을 공식 인정하였습니다. 중세 시기에 이어 근대 시기에 들어와 조일관계가 복잡한 속에서도 독도는 여전히 조선의 영토로 되어 있었고 법적으로 담보되기까지 하였습니다. 천팔백육십팔 년 명치유신 후 일본은 해외 팽창에 나서면서 천팔백칠십오 년에는 운양호 사건을 조작하고 그것을 구실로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열무당에서 불평등 조약인 강화도 조약을 강압 체결하여 조선에 대한 침략 책동을 강화하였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일본 침략자들은 울릉도와 독도에 또다시 기어들게 되었습니다. 천팔백팔십일 년, 천팔백팔십이 년, 천구백 년에 외인들이 울릉도에 들어와 자원약탈을 감행하는 것은 그 뚜렷한 실례로 됩니다.
리조 봉건 국가는 외인들이 울릉도 독도에 대한 무도한 재침입과 관련하여 천팔백팔십 년대 초에 공도 정책을 포기하고 적극적인 개척 정책으로 이행했습니다. 천팔백팔십이 년에 일본 명치정부에 항의문을 보내고 리기원의 현지조사단을 울릉도에 파견하여 조사하게 한 데 이어 적극적인 대책을 세워 육지의 인민들을 울릉도로 이주시켜 농경지를 개척했으며 울릉도의 행정관으로서 도장을 임명하여 파견했습니다. 개화파의 중심 인물로 조선의 근대사에 뚜렷한 자욱을 남긴 김옥균. 김옥균도 리조 정부의 울릉도 개척사업에 적극 참가했으며 울릉도에 가서 비법 체류하고 있던 일본인 이백오십사 명을 전부 철수시켰습니다. 또한 리조 봉건 정부는 천구백 년 시월 이십오일 당시 국제법의 요구에 맞게 독도의 영유권을 국제법적으로 재확인하기 위하여 칙령 제사십일 호를 공포하여 독도에 대한 조선의 영유권을 내외에 다시금 명백히 선포했습니다. 리조 정부는 고종왕의 승인을 받아 칙령을 발포한 후 이틀이 지난 시월 이십칠일 정부의 관보 제천칠백십육 호에 그것을 게재하여 세계에 공식 선포하였습니다. 칙령과 관보의 내용들은 조선주재 각국 공사관들에 그대로 전달되었으며 일본, 미국, 영국, 중국, 러시아를 비롯한 모든 나라들은 이에 대하여 아무러한 반대 의견도 제기하지 않음으로 하여 독도에 대한 조선의 영유권은 근대 국제법의 요구에 맞게 재확인되었습니다. 리조 봉건 정부의 이러한 적극적인 정책에 따라 많은 바닷가 지방 주민들이 울릉도에 건너가 이곳과 독도에서 생업활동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울릉도 주민들은 어로기가 되면 자연히 물개와 고급 어족들이 많은 독도로 건너가 풍막을 치고 생활하면서 어로 활동을 벌였습니다. 그리하여 울릉도가 적극적으로 개척되면서 그 부속섬인 독도에 대한 관리와 이용, 영유권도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모든 사실은 독도의 조선 영유와 주권 행사가 영토 편입의 국제법적 요구인 선점의 원칙과 실효적인 지배와 경영의 원칙에 완전히 부합되며, 따라서 독도는 역사적으로나 국제법적으로 조선의 영토임을 뚜렷이 확증해주고 있습니다.